같이 있어.
너희가 앞에서 준비 시작.
이준호 봐. 초인이야. 이초인.
어우, 아프다. 아우, 아파.
인조 구장에서 한 바퀴. 액션! 한 바퀴 더! 액션! 한 바퀴 더! 액션! 한 바퀴 더! 오, 좋아, 좋아! 자, 드래곤볼 만들기. 손에서 따뜻한 뭔가 느껴져야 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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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형아 잘 만든다. 딱 보기만 해도 잘 드래곤볼 만들어졌네. 자, 아빠 드래곤볼 만져봐.
어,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따뜻하지? 자, 봐. 따뜻해? 옆에 돌은.
너 따뜻해?
근데 똑같아, 따뜻한 게? 이게 밤이야. 우리 또 밤 먹어봤어, 안 먹었어?
먹었지.
그래, 그 밤이 요거야. 입니다. 히말라야 중턱 트레킹 중입니다.
물 어디 안에 있어?
가방 안쪽에 물이 있습니다. 빨리 혈맥, 혈관 의사 선생님 빨리 컨디션을 보십시오.
아쭈!
고산병인가 아닌가 보십시오. 자, 생명의 물을 마십니다.
뭐야?
엄마가 먹었던 물입니다. 엄마의 흔적이라나 할까.
연막! 아, 연막탄은 어떻게 해? 연막탄! 연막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아니, 이거.
예쁘게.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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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집은 없고.
집은 없고.
집도 없고 비자도 안 내주고 너도 모험을 하루 모험을 하면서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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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집시, 그게 집시의 삶이야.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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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시.
뭐야?
갈랐어야 바람이 분다.
아이야!
거울에서
사랑이 불어온다. 이러면 얼굴도 나와야지.
거꾸로 나오게. 하나, 하나, 둘, 셋.
아빠 이거 깔아줘? 네, 우리 절할게요. 자, 손주들 절 좀 받으십시오, 할머니 할아버지. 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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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나봐. 시작. 자, 한 번 더. 드디어 수원 화성에 도착했습니다.
쟤 봐라, 쟤 봐라. 모자 쓰고 굴러. 모자 쓰고 굴러.
<laughs> 왜? 슈크림 먹을 사람 또 있어?
또.
착륙치다 이제.
네.
이게 원래 좋아. 오, 뭐 좋아. 산상무술. 자, 적군이 요 앞에 들어오잖아. 그러면 여기서만 쏘면 약하잖아. 여기도 군사들이 나와 있는 거야. 포위해서 공격하라. 포위해서. 자, 옛날 병사의 마음으로 가는 거야. 똑, 똑, 똑. 걔 아무도 없느냐? 뒤쪽 공격하라.
그러다가 활을 맞.
맞았다. 자, 저기 봐봐. 부닥쳤어 서로. 날 것이냐, 날 것이냐, 못나냐, 날 것이냐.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그치? 딱 그 정도로만 날라와 줘줘. 느슨해지면 안 돼. 당겨, 당겨, 당겨. 좋아, 좋아, 좋아. 균형 잘 잡아.
살렸어.
잘했어. 버튼 누르면서 너무 팍 풀으면 떨어져.
이걸 놓고.
움직이면 안 돼. 이쪽 이 자리에서 계속 달려. 알았지?
엄마 힘들지 않아? 오, 한비. 단단 따다단단 따다단. 연꾼이야, 연꾼. 저 얼굴 눈빛. 연꾼, 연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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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싫으세요? 어, 볼락, 볼락, 볼락.
최악의 경우가 딱 두 개. 여기 이거야.
자, 맛있어. 꼬마들.
봐봐.
가볼게.
슈인데?